고생했습니다.
맛있겠다.
자, 짠 한번 해볼까요? 짠! 어, 아. 이거 그 양꼬치 그 찍어 먹는 그건데, 가루. 음. 음. 맛있는데? 근데 나는 오히려 이 향이 사람들이 이게, 이게 더 익숙하게 느껴질 것 같다. 왜냐면 양꼬치에 이거 많이 찍어 먹으니까. 이건 딱 양꼬치 거네, 찍어 먹는 시즈닝. 음, 맛있다. 괜찮은데? 근데 생각보다 사람, 그러니까 막 약간, 으! 이렇게 할 정도는 아니다. 모든 오늘까지 먹었던 것 중에서 막,
이제 곧 꼬지 뭐가 나오노?
아, 오리, 이거랑 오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신기한 것을 시켜보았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한입거리 아니가? 이렇게.
이렇게 오.
이렇게 찔리겠는데, 먹구만. 기름기도 적당히 있어서 맥주랑 잘 어울리고.
어, 나왔다.
谢谢你. Oh my god. 여러분. 깐 거 있잖아.
닭머리.
Oh my god. 미안해, 닭. 어우, 미안. 오늘은 좀 먹어볼게. 그리고 이거는 혀. 이거는 양꼬치. 그리고 좀 정상적인 걸 먹고 싶어서 오징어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먹어볼게요. 네? 얘랑 눈이 마주쳤어. Oh my god. 아. 어, 얘 왜 이렇게 잘 먹어? 어때? 닭이야? Oh my god. <laughs> 어, 못하겠어. 이거 닭, 닭, 이거 뭐고, 이거? 닭의 그, 벼슬, 벼슬, 벼슬. 어, 야, 깜짝이야. <laughs> 냄새는 안 나는데? 그냥 약간 그 닭 껍데기 먹는 느낌인데? 어머, 야. 어, 야, 나 눈 뜨고 못 먹겠다. 냄새는, 냄새는 나름 그냥 닭이야. 아, 못 먹겠어. 아, 못 먹겠어. 이건 뭐야, 도대체? 이건 뭐야? 뭔가 아까 개구리 뒷다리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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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뼈인데? 이거는 그냥 오돌뼈 먹은 것 같아. 이거 먹어봐. 어, 근데 맛있는데? 살 부분도 맛있는데?
근데 나 부리 이건 못 먹겠어. 이거 벼슬. 벼슬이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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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벌리면은, 입 벌려, 여기, 여기, 여기.
아, 그걸 왜 벌려?
어, 아니, 얘가 벌어져, 자꾸.
음, 아. 맛있는데? 닭다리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닭다리는 왜 약간 좀 적당한 기름기랑 쫄깃한 거를 좋아하시잖아. 근데 그거를 약간 여기 함축된 것 같아. 그리고 그 내장 좋아하시는 분들 맞지? 여기 안에 내장 같은 부분들이 있어서 뭔가 쫄깃하면서 진한 맛이 나요. 눈 감고 먹으면 괜찮은데? 이거 뭐야?
뭐야?
닭 머리가 맛있긴 맛있네. 약간 함축적인 맛이네. 그 쫄깃하면서 기름지면서 진한 맛. 그 게 내장 먹듯이 맞지? 게 내장 먹듯이. 오징어. 오징어는 뭐 이거는 그냥 피대기 발라놓은 거 아니야? 이거는 그냥 고추장 소스에 후춧가루 좀 더해가지고 발라가지고 구워놓은 맛인데? 이건 맛있네. 음, 완전 익숙한 맛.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따봉 몇 개?
오늘은
따뜻 준비.
아, 따띠충빙? 따띠충빙은
그리고 지금 꼬치집.
두 개. 왜냐면은 여긴 좋았던 게 되게 깔끔하고 그 다음에 최신식인 것 같아. 맞지?
완전
어, 주문도 큐알코드로 막 이렇게 하는 매장들도 많겠지만 사실 한국에는 아직까지 이렇게까지는 아, 아니잖아, 술집에서.
계산도 다 그냥 큐알코드로.
음, 음, 그리고 인테리어도 예쁘고 깔끔하고, 그치? 괜찮은 것 같아. 맛도 괜찮아, 이 정도면은. 한국 사람들이 와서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맞지? 안 강해서.
종류.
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은 일정이 사실 교통편을 알아보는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인 일정이 되니 시작되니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아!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다음에도 중국에서 봐요. 안녕. 짝! 짝짝짝. 짝.